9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인천 남항으로 쭈꾸미 낚시하러 왔습니다. 올해 두 번째 나왔는데 9월 2일 날은 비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좀 힘들었고, 오늘 같은 경우는 날씨 예보가 좋다라고 나왔으니까 지난번보다 더 좋은 조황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타고 나가는 배는 경원 7호입니다. 철선이고요. 50인승입니다. 자리는 먼저 온 순서대로 원하는 자리에 낚싯대 꼽으면 그 자리에서 낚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배에서 아침 식사로 컵라면이 제공됩니다. 배에 오셔서 김치하고 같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배에서 먹는 컵라면은 정말 맛있는 거 알고 계시죠? 정말 배에서 어떤 걸 먹어도 다 맛있긴 합니다. 아침 식사 이렇게 라면으로. 경원 7호에는 선수와 생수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6시 12분, 인천 앞바다에 실미도 앞쪽에서 낚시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지금 오늘 채비는 애기프리 라이트 뽕돌을 처음 써보고요. 그 다음에 낚싯대는 오슬로 Z92 SP 사용합니다. 합사줄은 몽크로스 자이언트 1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괜찮아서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은 한 10m 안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뽕돌은 지금 14호 달았습니다. 수심이 얕아서 가벼운 걸 더 가벼운 걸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첫 쭈꾸미 나왔습니다. 사이즈 맛있는 사이즈. 수심이 얕아서 금방 내려가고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 바로 올라타네요. 아까랑 같은 사이즈.
문자 그대로 불이야.
오늘도 잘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쭈꾸미 낚시하는 방법 다들 아시죠? 바닥 찍고 바닥에서 살짝살짝 쭈꾸미가 올라탔는지 확인을 하고, 지금 현재보다 무게가 좀 무겁다면 그때 챔질해서 올려주면 됩니다. 한 마리도 나옵니다. 아유, 잠깐. 두 마리. 1타 2피 성공했습니다.
오, 사이즈가 좋은 것 같은데요. 뽕돌에도 걸리네요. 애기프리 라이트 뽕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7마리 잡았는데 2마리가 뽕돌에 걸려서 올라왔습니다. 카운터는 여기 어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8마리 잡았습니다. 낚싯대가 가볍다 보니까 금방 무게감을 느끼는 게 빠르고 오랫동안 낚시를 해도 피로도가 좀 작습니다. 낚싯대는 가벼운 걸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뽕돌에 이렇게 잘 붙네요. 근데 뽕돌에서 좀 빼기가 힘듭니다. 쭈꾸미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바닥을 찍고 살살 들어봤을 때 끈적한 느낌이 나면서 무거운 느낌이 나면 그때 쭈꾸미가 붙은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지금 인천권에서는 누구나 누가 해도 100수 이상 가능합니다. 이렇게 살짝 바닥 찍어보고 살짝 들어봤을 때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봐 줍니다. 살살 들어보면은 쭈꾸미가 붙어 있으면 끈적하게 느껴집니다. 올라탔기 때문에 무게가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네, 지금입니다. 빠졌네요. 바닥을 자주 확인해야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바닥을 자주 확인하지 않거나 이렇게 바닥에 살짝 살짝 띄었다 그러면 바로 쭈꾸미가 빨리 붙기 때문에 자주자주 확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노력한 만큼 많이 잡을 수 있는 게 쭈꾸미 낚시입니다. 많이 움직이시고 자주 바닥을 확인하면 금방 100마리 잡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바닥을 찍고 쉬지 않고 계속 움직여줍니다. 살짝 살짝 뛰어가면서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어느새 붙어 있기 때문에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뽕돌에 붙었네요.
수심이 10m 이내이기 때문에 뽕돌은 가벼운 거 써도 상관없습니다. 굳이 무거운 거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에도 뽕돌에 붙었어요. 뽕돌에 잘 나오네요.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어느 정도 바람이 불어도 10m 권에서는 그냥 10m 이내권이라면 그냥 낮은 호수 10호에서 한 12호, 14호까지 그 정도 운영해도 됩니다. 깊이가 깊어지면 안 되지만 얕은 곳에서는 이렇게 가벼운 뽕돌로 운영을 해야 피곤하지도 않고 오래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뽕돌하고 애기하고 하나씩 붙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쭈꾸미를 많이 잡으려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주자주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계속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쭈꾸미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을 하는 게 많이 잡을 수 있는 비법입니다. 근데 낚시가 배 밑으로 들어갈 때도 살짝살짝 바닥 확인하고 무게 느끼면서 무게가 느껴질 때 챔질하고 천천히 감으면 됩니다. 두 개를 달면 이렇게 두 개 같이 물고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나옵니다. 쭈꾸미들이 이쪽으로 통해서 자꾸 기어 올라오기 때문에 탈출하는지 잘 감시를 해야 됩니다. 바다로 떨어지는 쭈꾸미도 많습니다. 어이, 점심시간입니다. 뷔페식으로 차리고 있고 원하는 만큼 퍼다 먹으시면 됩니다.
안 먹자고?
점심 먹고 지금은 가지채비 사용 중입니다. 수심이 조금 더 깊어졌고, 물살이 너무 세서 직결채비로는 잘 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지채비 사용 중입니다. 가지채비 사용하니까 직결채비보다 훨씬 더 잘 붙습니다. 네, 직결채비도 똑같이, 아니, 가지채비도 똑같이 직결과 똑같이 바닥 찍고 쭈꾸미가 붙었는지 확인해 줘야 됩니다. 롱가지채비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옵니다. 사이즈 좋은 녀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류가 세다 보니까 작은 녀석들은 못 달라붙는 것 같습니다. 큰 쭈꾸미 위주로 좀 잡히고 있습니다. 올라타면 묵직합니다. 이번엔 좀 작은 사이즈. 가비도 하나 나오네요. 너무 새끼라 열쇠고리 사이즈라 이런 건 방생해줘야 됩니다. 쏠 건 다 쏘네요. 어휴, 잘 가. 뽕돌에 지금 잘 붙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뽕돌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뽕돌에 너무 잘 붙어서 나옵니다. 두 번째 연속으로 뽕돌에 붙어서 나왔습니다. 근데 빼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빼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세 번 연속으로 지금 뽕돌에서 뽕돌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쭈꾸미가 뽕돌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요번엔 4개 나옵니다.
애기풀이 뽕돌하고 애기하고 같이도 잘 올라옵니다. 뽕돌 효과 너무 좋은데요. 한 마리만 더 잡으면 100수 완성입니다. 애기풀이 뽕돌에 정말 많이 올라와서 한 절반 정도? 한 45%는 뽕돌로 잡은 것 같습니다. 이 효과가 정말 좋네요. 일반 뽕돌로 했을 때는 떨어지는 느낌이 좀 많았었는데 애기풀이 하니까 떨어지는 게 거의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 100마리째는 뽕돌에 달려 있을까요? 아니면은 애기에 달려 있을까요? 이번에도 뽕돌이네요. 뽕돌로 100번째 쭈꾸미를 잡았습니다. 애기풀이 아주 잘 붙습니다. 뽕돌에 이렇게 잘 붙으면 좋은 애기를, 비싼 애기를 안 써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야, 개인적으로 가시 달린 뽕돌 되게 싫어했는데 오늘 써보고 완전 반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무도 안 붙는데 뽕돌에만 붙습니다. 쭈꾸미가 잘 안 붙을 때는 가끔씩 큰 헛챔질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큰 헛챔질을 보고 이제 쭈꾸미들이 와서 붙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열쇠고리 갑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아유, 먹물을 다 쓰고 가네. 아유, 아유, 아유. 왔습니다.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은데. 오, 좋아요. 10월에나 볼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네요. 좋았을 텐데. 네, 계속 나옵니다. 쭈꾸미. 네, 계속 나옵니다. 117마리째. 다시 뽕돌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 애기 같은데? 아, 뽕돌이네요. 와, 뽕돌이 진짜 잘 나옵니다. 어우, 애기프리 라이트, 정말 좋은데요? 진짜. 와, 뽕돌을 이렇게 많이 붙는 줄 몰랐습니다. 그냥 일반 뽕돌 썼으면 다 놓치는 거 아닙니까? 쭈꾸미들 탈출합니다. 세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아, 다 열쇠고리만 나옵니다. 이것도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야, 어우,
갑오징어 잡았어.
어우.
갑오징어.
안 나올 때 챔질, 허챔질 크게 한번 해주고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바닥 찍고, 네, 바로 옵니다. 아, 이 애기프리 봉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세 마리만 더 잡으면 150수 채우고 마감합니다. 150마리 채웠습니다. 쭈꾸럼틀에 쭈꾸미가 붙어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털어줘야 됩니다. 오늘 제가 잡은 쭈꾸미입니다. 150마리 딱 떨어지고요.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다음 조금 때 200마리 이상 목표로 해서 좀 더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팩팩 나옵니다. 150마리 팩팩 나왔습니다.